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임오년에 태어나서 임인월, 경자일, 을유시에 태어난 남자 사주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두 개, 화가 하나, 어, 토가 없어요. 여기서 금이 두 개, 물이라는 수가 세 개, 그래서 합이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아, 경금일주에 태어나서 인월에 태어났으니까 추울 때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분은 지금 나이가 칠십칠 살 됐는데 이 사오미 이십육 대운부터는 아주 저 운이 잘 풀려서 재산이 많이 불렸어요. 근데, 어, 이분이 장모 같이 살다가 와이프랑 장모랑 같이 살다가 장모를 모시고 사는 사주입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장모랑 같이 살다가, 어, 무신대운에, 예, 무신대운에 인신충을 하니까, 이게 인이라는 것이 배우자예요. 그 인신충을 하니까, 신인충을 하니까 부인하고 깨져서 이혼을 한 거예요. 이게 잘 살다가 그냥 운이 나쁘게 흐르니까 이제 거기서 문제가 됐지요. 그리고 인신충이 돼서, 어, 부인하고 헤어지니까 장모하고도 이제 잘 사는 입장이었는데 부인하고 이혼하니까 어떻게 장모는 또 자기 딸 따라가야지. 사위하고 잘 친하게 오손도손 잘 살다가 부인이 뜻이 안 맞아서 그러니까 사위하고도 또 이혼해야 되죠. 장모도. 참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사, 사주인데, 그러니까 이제 장모는 딸이 참 미웠겠죠. 그 자기 엄마 처신도 생각해서 좀 참고 살면 될 텐데 그 딸이 성질이 급해가지고 늘 싸워 쌓고니까 장모가 하는 바늘방석이었죠. 또 장모도 또 깨지는 사주다 보니까 파살이 있어서 깨진 거고 자유파가 있어서 깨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장모가 많은, 많아요. 장모가 세 명씩 되니까 많은 사주니까 또 다시 또 장모를 만나겠죠, 이제. 그래서 그 무신 대운이 참 나쁜데 이제 그때 이제 건강도 안 좋을 수가 있고 이제 손해, 손해수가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여자니까 여자하고 깨질 수도 있고, 결국 여자가 깨지니까 여자가 깨지면 손해수죠. 이 사람도 이제 운이 삼십 년 동안 잘 와서 이제 대체로 좀 살리면 살만한 사람인데 나이가 좀 많이 먹었죠. 이제 칠십칠이니까 뭐 인자야 새로운 여자 만나기 어려울 텐데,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지금은 이제 경술 대운에 왔는데, 어, 경술 대운인데, 어, 경은 지금 오 년 사네요. 경은 그렇게 안 좋은 운이고, 이제 술대운은 그래도 괜찮은데, 어쨌든 나이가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재혼하기는 어렵다고 봐야 되고, 근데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허리, 팔다리, 허리 이런 걸 조심해야 할 사주인데 늘 허리 아파서 고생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가 되고, 또 이 사람은 자유파가 되니까 부부간에도 깨지고, 또 자유, 자유, 좌우충이 있으니까 또 깨지고, 어차피 그 부부궁은 한 번은 깨질 수가 있는 건데, 그 장모랑 같이 모손도손 살다가 예, 그렇게 깨지니까 참 장모하고 헤어지기도 어려웠는데, 장모하고 사이하고는 아주 친하게 지냈다는데, 예, 자기 딸하고 헤어지니까 어떻게? 엄마는 딸, 딸 따라가야지. 그렇다 해서 사이, 사이하고 살 수도 없고. 그래서 딸 불행이 장모 불행이었다. 이 사람은 장모하고 사는 사주인데 깨지는 사주다. 자, 장모가 여러 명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젊었을 때는 한때 운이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운도 내리막이고 이제 전체적으로 나이도 먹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노후 보내다가 이제 가시는 건데, 어쨌든 좀 특이한 사주예요. 장모하고 살다가 이혼하니까 장모하고 헤어졌다. 장모 입장에서는 딸이 밉겠죠. 딸이 지가 참아야 내 생각도 좀 해줬으면은 할 텐데 딸이 그냥 성질이 급하니까 늘 남편하고 싸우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트러블이 생긴다가 딱 운에서 부딪히는 운이 오니까 제커닥 헤어진 거예요. 이렇게 된 사주입니다.